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 캐스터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잠시만요. 이 산타 헤비로 갖다가 오늘 한번 게임 해보겠습니다. 제 조력자, 지금은 이렇게 인간이지만 언젠가 일주일 뒤에 엘프로 바뀔 방방이랑 같이 열심히 사람들한테 선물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실상 기술로만
물, 물리적이잖아.
물리적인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펜타가 갔어. 내 발에 있는 먼지야. 전 크리스마스 선물 오큘러스 퀘스트를 2가 갖고 싶어요.
너는 한 발짝 물러나라.
아, 뭐, 난 죽게야. 난 죽겠나, 아직 젊어.
하긴 너 죽기에 낮은 거 어려. 너 이제 나이 든 지 100살밖에 안 들었잖아.
<laughs>
응? 난 500살이나 됐는데 넌 100살밖에 안 됐잖아.
아!
젊은 놈이 벌써 죽으면 어떡해.
아예 젊은 놈이 벌써 지금 어떡해? 어? 젊은 놈이 벌써 지금 어떡해? 일로 와, 엄마.
갑시다.
젊은 놈이 벌써 지금 어떡해?
야, 근데 내 너무 뭔가 최면 건지 같이 최면 거는 것 같지 않냐? 안 그래도 이름이 딱 최면 정신이다 보니까.
오마이야.
와, 너 어딨어? 죽었어?
나 아직 안 죽었는데?
어딨지? 관전의 목록이 없는. 아우, 여기 내 공장에서 내 공장인데 내 공장에서 내가 싸워야 된다니.
어르신 여기 있습니다. 지팡이.
어르신 지팡이 두 개 있다. 세상에 그럴 수 있다 이 말이야.
어디에?
힘들지 마 이놈아.
불지 마, 이것들아. 아이, 젊은 것들이 아주 그냥 버리장머리가 없어.
아유, 맛있다. 얼른 오거라.
아, 알겠습니다, 할아버지.
이어! 이어! 아야!
아, 가고 있는 중입니다.
얼른 오라고! 어디 있는 거야?
이 뒤에!
어디 있는 거야고?
왜 이렇게 편해?
Merry Christmas, motherfucker. 아,
아, 왜 계속 죽어? 아, 왜 이렇게 계속 죽어? 네가 죽었냐? 나도 죽었냐, 임마. 저희끼리 좀 쏴봐, 헤비. 아이고. 내가 지금까지 29명한테 선물을 줬어. 아야. 이 정도 많이 준 건가?
너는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나?
어,
나 딱히 없어. 엄마 아빠가 다 해주잖아.
대부분 사람들, 여친.
아니면
나는 오큘러스 퀘스트 2가 갖고 싶다.
그게 뭐야, 그게 뭔데요, 써봐.
VR이요.
그냥 쉽게 VR이라 말이 사람 헷갈리겠다. 야, 쟤네 우버인데?
우리도 우버 있다. 얘들아, 산타 할아버지는 울지 않는다, 나. 하지만 산타는 널 울게 만들어.
와. 너 아까부터 계속 죽는다.
나 원래 잘 죽잖아.
아니, 너 원래 평소에 그런, 아니, 자주 죽는 건 죽는 건데 평소에 그렇게 자주 죽는 애가 막, 아닌데?
상대방에 폭탄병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
좀 그렇긴 하다, 야. 상대팀도 스나이퍼가 상대팀 다른 애들이 다른 애들
디디디디디디! 아이, 스파이가 왜 있어?
파인. 아, 우리 팀 헤비 뭐해?
내가 여기까지 있는 줄인데.
아, 우리 채비 뭐해? 저머놈의 자식이.
크리스마스 특집 뭐 영화 같은 거나 그거 하려나?
영화?
어.
어, 안 할걸?
시, 야, 우리 왜 우리 팀 헤비가 4명이나 있냐?
아니,
엄마야. 아!
아이고야.
우린 저
자, 지금까지 선물 준 횟수 46번. 선물 준 횟수 46번이, 아니, 그러니까 26번인가? 자, 다음 맵으로 가보자, 게임.
아이고, 피어라고 그냥. 야, 근데 이거
야, 근데 우리 이거, 우리 팀 완전 완패했는데? 저번 1라운드 때?
왜? 아.
봐봐, 점수를. 점수차를 봐봐. 얼마나 못했으면 우리 팀 1등이 10점이고 상대팀이 32점이겠냐, 말다 했지.
와, 망했다.
얼마나 못하면은. 완전 참패인데?
아직 우리는 포기하기 아직 일러. 우리는 물리적으로 선물해주는 산타 여러분.
이러다 프리버스 한 방 제대로 맞게. 이러다 프리버스 제대로 한 방 맞게.
가자!
겁나 봐.
아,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
슈! 와.
와, 헤드샷 잘 맞았네. 아!
너도 똑같은 놈 세상에.
안녕.
일어나그라 인마.
어.
아, 진짜 삶의 저 새끼 진짜.
아이씨, 몸티나 좀 더러운데? 야, 몸티나나 좀 더러운디요?
그래?
몸티나 좀 더러운디? 아, backstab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또 진작에 킬링. 진작에 스나이면 더.
오마야.
스파이 패턴이 같은 것 같, 이 스파이 패턴이 같다? 나 죽인 놈이. 야, 스파이 죽였어?
아, 아니, 아. 밀라네. 쏘시라, 가야!
야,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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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할 게 아니야, 지금 애들이. 너도 봤잖아. 저 집안에 텔포 지어놓은 거. 저거 뽀개야 돼.
그래?
응.
리트, 점, 주장난, 점, 파이어. 어,
아야. 아이, 샌드위치 먹인 줄 알았는데. 애들 우거 준비된 것 같은데? 야, 애들 우거 준비됐어. 한 번씩 불러놔줘. 애들 이거 우거 준비됐다, 이거.
엄마야.
저거 봐, 뭐 크리 준비됐다니까, 저거. 저거 크리 준비됐었다니까.
이 파일은 잠수예요.
아니야, 잠깐만.
아이 씨발.
야, 니가 죽으면 어쩌자는 건데.
참 기묘해. 아, 왜 하필
뭐가 기묘해? 뭐가 기묘한데? 이게 기묘할 리가 없잖아. 이건 조조도 아니란 말이야. 야, 지금 쎄 조조 헤비 아니야. 산타 헤비라고, 이 새끼야. 이건 조조 헤비 아니야. 이 산타 헤비야, 이 새끼야.
원래 애플은 많이, 원래 애플은 목숨.
아, 됐고, 저 스파이나 좀 잡아봐. 이거 못 밀겠는데, 이거. 이거 우버가 차지 않는 이상은 못 밀겠는데. 아, 밀 수 있는. 아이. 아야. 왜?
엄마야. Fuck you heavy.
아, 나도 그냥 토미슬라프로 들까? 나도 그냥 토미슬라프 들어?
마음대로. 빨리 와. 저 망할 선물 자식들에게 선물을 줘야지.
잠깐만, 여기 애들 있어? 없네?
가자 18. 야야야. 아이고 크리네. 미안하지, 우리가 가져간다. 데모맨 you son of a bitch.
우리 팀 애들이 안 밀어? 에이씨, 우리 팀 애들 안 밀어?
Mission ends in 60 seconds.
가건이라 진짜.
가관이다 정말. 먹을 왜?
오 마이야 미친.
Mission ends in 30 seconds.
아씨.
전 보이자. 이번 판은 망했어.
어. 길게 끄지 않는다 말해.
You failed!
야, 길게 끄지 않다 말해.
망했다. 들어가야 되는데.
왜?
들어가야 되는데. 으악. 그냥 토미슬라부터 들까? 그래, 토미슬라부터 들자. 야, 네가 생각하기엔 내 헤비로가 어떠냐?
어?
내 산타 헤비로가 어떤 거냐?
아주 동심이 돌아오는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또 동심깨니까 미안한데 산타 우리 부모님이야.
알아.
<laughs> 그냥 난 산타인 척 하는 거야. 산타인 척. 오케이, 다음 맵으로 넘어가 보자. 여기는 왜 또 들어오니까 왜 또
Alert. The enemy has taken our intelligence.
여기도 망했네. 야, 여기도 망했는데? 이미 가방 뺏겼어. 다.
아하.
이미 가방 3번 다 뺏겼는디?
그냥 이쯤에서 끝내자.
어?
이쯤에서 끝내자, 그냥.
들어와, 처음부터 줄게.
아이, 그냥 다 이것들 진짜.
Our intelligence has returned to our base.
아싸, 돌아왔다.
뒤졌어 이것들아.
We have taken the enemy intelligence.
카우사, 빨리 가져가.
어? 야, 빨리 가져가.
알겠어, 빨리 가져가.
빨리 가져가. 그냥 가져가. 야, 이거 이기면 그냥 바로 역전 끝내자.
안, 야, 우리 해킹이 들어왔어.
아, 그냥 우리 팀이야. 그냥 내보내면 돼. 빨리 빨리 가져가.
가져가고 있는 중이야.
와!
젠장아, 너무 느려.
스파이한테 크리를 해주는 놈은 또 처음 보네.
좋았어.
야, 이걸 역전승 해버리네, 미친.
예!
뭐 중간에 핵이 뭐 끝부분에 핵이 들어오긴 했지만 뭐 아무튼.
좋았어.
과연 솔저는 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야, 이거
야, 이거를 역전승 해버리네. 거의 지고 있던 판. 거의 지고 있던 판 이걸 또 역전승 해버리네.
역전승.
자, 여러분 오늘 산타 헤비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저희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빠바이.
예.